강아지 요로결석 원인과 치료 및 대처방법 상담. 박사님, 안녕하세요. 저희 강아지 방광에 생긴 요로결석에 대해 상담 좀 드리려고요. 강아지가 방광결석으로 진단 나왔는데요. 치료기간 동안 처방사료와 처방약 외에 요로영양제, 닥터엠 유리나리를 먹여볼 생각인데요. 방광결석 진단받기 전부터 심장영양제, 닥터엠 하트랑 신장영양제, 닥터엠 레나를 먹였었는데 결석 치료기간에 같이 먹여도 아무 지장 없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요로결석 처방사료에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심장에 안 좋다 하니 걱정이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동물병원에서는 결석 때문에 간식도 주지 말라고 하는데요. 찐 고구마나 감자도 주면 안 되나요? 또 캔 사료만 먹이라는데 건사료는 요로결석에 안 좋은 건가요? 갑자기 애 방광에 결석이 생겼다고 하니 너무 걱정되고 또 아는 게 너무 없네요. 이렇게 부담없이 물어볼 수 있는 박사님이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 요로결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방광결석은 스트루바이트 요로결석 또는 칼슘 옥살레이트 요로결석이 대부분입니다. 스트루바이트 결석은 소변을 산성으로 만들어주면 소변에 용해되며 방광염 등 요로감염증이 중요 발병 원인이기 때문에 요로감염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 칼슘 옥살레이트 요로결석은 소변에 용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칼슘이나 옥살레이트가 적게 들어간 음식을 먹이는 것이 예방이나 재발 방지에 중요합니다. 강아지 요로결석의 종류를 모르는 상황이라면 음수량을 최대한 증가시키고 소변을 산성으로 만들면서 요로감염증을 예방하고 음식을 가려 먹이실 필요가 있는데요. 두 종류의 요로결석 모두에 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요로영양제 닥터엠 유리나리는 소변을 산성으로 만들어 스트루바이트 결석을 용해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 칼슘 옥살레이트 결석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제품으로 결석의 종류를 모르는 경우에도 먹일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방광결석이 확인된 상태에서 강아지 심장영양제 닥터엠 하트 그리고 강아지 요로영양제 닥터엠 유리나리를 먹이는 것은 문제될 게 없습니다. 하지만 신장영양제 닥터엠 레날에는 신장에 해로운 인을 제거하기 위한 칼슘 카보네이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결석의 종류에 따라 먹여도 되는 경우와 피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변에 용해되는 스트루바이트 결석이라면 문제되지 않지만 칼슘 옥살레이트 결석이라면 칼슘이 많은 음식이나 영양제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신장 건강이 더 위중하다면 요로결석 예방보다 신장 보호를 위해 닥터엠 레나를 계속해서 먹이셔야 할 것입니다. 강아지에게 건사료보다 캔사료를 먹이라 하는 것은 음수량을 증가시키기 위함인데요. 음수량이 증가하면 소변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결석의 용해나 배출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석 처방식 사료는 음수량의 증가를 위해 나트륨 함량이 보통 사료보다 훨씬 높은 사료입니다. 나트륨 함량이 높은 사료는 심장병이 있는 강아지에게는 좋지 않은데요. 역시 결석과 심장병 중 더 급하고 위중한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선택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스트루바이트 방광결석이라면 문제가 아니지만 칼슘 옥살레이트 결석이라면 고칼슘, 고옥살레이트 음식은 피하셔야 하는데요. 고칼슘 음식으로는 정어리, 굴, 연어, 청어, 치즈, 아이스크림, 우유, 요구르트, 구운 콩, 브로콜리, 시금치, 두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옥살레이트 음식에는 정어리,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당근, 옥수수, 오이, 그린콩, 고구마, 토마토, 사과, 체리, 딸기, 오렌지, 배, 복숭아, 파인애플, 두부, 땅콩, 옥수수, 빵 등이 있으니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